2kg. 자, 그러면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.
스크램블?
속이 좀 쓰리더라고. 그래서 스크램블 먹고 싶어서. 어제는 한 4시간 잤나? 쿠킹 스프레이가 없어서 아쉽다. 이렇게 스크램블 하면은 로니 콜먼이 생각이 나. <laughs> 넌 왠지 모르지. <laughs> 이제 오전 운동하고 소고기 갈은 거하고 감자 그리고 야채하고 이렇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고구마가 자색 고구마야. 와, 외국에도 이게 자색 고구마가 있구나. 전에 그 고구마 샀을 때는 약간 얌 같았는데. 맛있다.
다행이다.
맛있다. 마지막 식사는 감자하고 돼지고기, 야채 이렇게 먹도록 할게요. 그리고 장 보러 갈까 우리? 빨리 먹고 장 보러 가자.
이제 먹을 거 없어. 다 사.
딱 살 것만 사서 가야죠. <laughs> 내일 로딩할 음식 피자입니다. 내일 몸 상태 봐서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한 크게 4조각 주문을 해 놓으려고요. 치즈 피자. 장 다 봤습니다. 별거 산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, 아, 이 피자가 근데 맛있겠다. 성분 때문에
아, 이거 고기.
커피도 좀 사고 특이한 거 산 거 있네. 고기하고 이제 뭐 물하고 약간 생필품 그런 거 샀어요. 아, 이제 옷하고 숙소 가면은 한국에서 이제 동생들 그리고 이제 응원군들이 이렇게 지금 도착했다고 해서 잠깐 얼굴 보고 할 것 같아요.
딱 튀어야 돼.
먼저 들어가.
아니, 오빠 먼저 들어가.
아, 괜찮아요.
안녕하세요.
영상 때문에. 영상 때문에 이거 그림 만들어야 돼.
햇반 저거.
와, 글씨 자체가 세련됐는데? 다 흰색이다. 아, 이렇게 많았구나, 엄청. 와.
많이 만든 건데.
진짜 이뻐요.
어쩐지 무겁더라. 아, 이렇게 많이 들어있었구나.
<laughs> 이번에 새로 맞춘 티셔츠입니다.
코리아 보여줘, 코리아.
슈퍼비스트 프로페셔널 코리아.
목 좀 보자. 예쁘다.
원단이 낭창낭창.
뒤에도 보여줘. 예쁘다.
개인적으로 목 조이는 거 싫어해서 약간 좀 느슨한 느낌으로.